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점멸신호 빨간불이 깜빡깜빡, 황색불이 깜빡깜빡, 적색 점멸 대 황색 점멸. 일반적으로는 적색 점멸이 더 많이 잘못한 거죠. 적색 점멸 쪽이 한 75, 황색 점멸이 25, 대체로 그렇게 봅니다. 제가 한 10건 정도 소송을 해봤는데요. 70대 30도 있고요. 적색 점멸이 70입니다. 75대 25도 있고요. 80대 20도 있고요. 90대 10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평균을 내보니까 동시에 들어갈 때는 75대 25 정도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황색 점멸이 더 많이 잘못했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적색 점멸 쪽에서요. 천천히 진행해서 양쪽을 보니까 오는 차가 없고요. 저쪽에 좌회전 깜빡이 킨 차가 있어요. 아하, 저 차 이제 천천히 좌회전하겠지. 그럼 나는 우회전하면 되겠지. 그러면서 천천히 교차로 들어갔는데요. 황색 점멸 쪽에서 좌회전한 차가 원을 좁게 그린 거예요. 유도선이 있으면 유도선을 따라서 가야 되고요. 유도선이 없으면 그때는 중앙선이 끊긴 데까지 쭉 와야 되겠죠. 정선까지. 그래서 거기에서 반원을 그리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거기서 반원이 아니라 완전히 역방향쪽으로 쑥 들어오면 매우 위험하죠. 우회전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가 좌회전 하려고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죠. 근데 중앙선을 물고 원을 좁게 들으면 그러면 그 차랑 사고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고에 대해서 아니 적색 점멸이면은 일시정지했어야 되는데 왜 일시정지하지 않았나요? 일시정지하지 않고 교차로 안으로 한 1m 들어갔어요. 아니 내가 1m 들어간 거 이게 잘못인가요? 저 차가 황색 점멸에서 좌회전을 너무 급하게 한 게 잘못이죠? 아니에요. 그래도 적색 점멸이죠. 더 잘못한 거예요. 일시정지를 했어야 되는데 이것은 신호위반입니다. 한쪽은 중앙선 살짝 걸쳐서 했고 그것은 중앙선 침범은 아니라는 거죠. 대법원 판결이. 한쪽은 신호위반이고 그래서 신호위반한 쪽이 가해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험사에서는 얘기하는데요. 그런데 내가 섰다가 조금 먼저 들어간 거나 섰다가 조금 빠르게 들어간 거나 천천히 1m 들어간 거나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없고요. 1m 뒤에 있었어도 어차피 급히 들어오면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1m 뒤에 잠깐 섰더라면 그래도 부딪히는 면적이 적었을 텐데 왜 일시정지하지 않았느냐. 그런 측면에서 적색 점멸을 한 20, 30 정도 볼 수는 있겠죠. 적색 점멸에 일시정지 않았으면 무조건 되고 신호위반 가해 차량이다. 이것은 너무나 형식적인 판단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